조교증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 아, 우리 조교증 형님이 또,
형님 BJ 권도현 지원 사격 가능한가요? 추천수 300 넘으면 섹시댄스입니다.
아, BJ 권도현 도와달라고? 아, 이 새끼 정말. BJ끼리는 도와줘야지. 아, 권도한냐? 권도한이야 뭐야? 권도현 추천 300개는 해줘야지. 아, 가자. 야, 오, 왜 이렇게 이뻐? 연예인이구만, 이 사람. 어우, 야, 내 스타일이네. 야, 추천 한번 가자, 권도현. 300개 채워보자, 추천. 어? 어, 가보자. 와, 이쁘네. 개 이쁘네. 댄스 한번 보자, 추천.
감사합니다.
와, 코랑 눈이랑 이 입이랑 조합이, 와. 별풍선 없네. 56개 남았다. 33개 남았다. 댄스 가자! 댄스 가자!
이미지 BJ.
야, 33개 남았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얘들아, 좀 도와주라, 이거. 권도현. 15개 남았다.
쌈용이 위에 싸우고 있어요.
권도현.
진짜 채워주세요.
야, 댄스 한번 가자. 야, 이래, 우야!
약속한 섹시댄스.
가자!
도미 ENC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댄스 간다. 오, 야, 씨. 오! 그래! 프로네, 이 친구. 이 얼굴도 마스크가 좋아. 운동 좀 했나봐. 약간 연예인 누구 닮았네. 잘하네. 이렇게 해야 돼, 방송을.
더 쿨하게 더 핫하게 Let the lipstick 좀 더 빨갛게.
어, 뭐야? 그거 벗으면 안 돼! 그걸 왜 벗어? 어, 그렇지. 김옥빈. 약간이 보급형 김옥빈이야. 좋았어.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오늘 나 특별하게 dress up 하길 원해. 왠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게 조금 더 새끈하게 마인드는 더 대담해. 난 오늘 좀 되는 것 같아. 더 트렌디한 느낌의 액세서리즈 꽤 걸맞는 애들은 twin queen queen. 네 옆에 친구도 혹하지. 내 시선 어디가 있어 on your lips. 오늘 내가 queen queen queen. 내 앞에만 서면 너도 king king king. 너 원하는 남자는 많지만 너를 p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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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
좋다. 좋네.
좋네. 노력이, 어우, 저거를, 어우. <laughs> 아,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수고했어요. 잘 봤습니다. 2년 되면 봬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봤습니다. 행위예술이에요.
고맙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laughs> 생일이신가? 고맙습니다.
아, 너무 행위예술 좋아. 잘 봤어요. 예?
봐주셔서 고마워요.
아, 참. 근데 뭐, 춤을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일단은 뭐, 성의가 있고, 그래도 이제 프로답게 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지. 춤을 뭐 잘 추고 못 추고를 떠나서. <laughs> 그러니까요. 마스크가 좋아요. 자연스럽잖아요. 그죠? 마스크가 좋아. 그럼 나보다 별풍선 많이 받지. 그건 당연한 거지. 그런 말 하지 마. 우울해지니까.